Hello there. Nice to meet you. My name is Giselle. 오늘은 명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렇게 명사를 오랫동안 하는가 어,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명사가 사실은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모든 언어에 있어서요. 어, 그래서 명사를 우리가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이렇게 나누었었는데 이번에는 명사의 수에 대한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명사가 우리는 이제 수를 많이 붙이지 않는 문화가 있는데 영어에서는 이제 단수 복수라고 들어보셨죠? 어, 단수는 이제 하나짜리, 그 다음에 복수는 두 개 이상인데 그 단수 복수를 잘 하고 못하고에 따라서도 영어 실력이 이제 좋으냐 안 좋으냐까지 얘기할 정도가 되니까 명사는 참 중요한 어, 내용 중에 하나라는 것을 어, 숙지해 두시면서 어, 세 번째 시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의 수입니다. 자, 명사의 수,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일 때부터 이제 복수가 되는데 이거를 그냥 아무렇게나 다 무조건 s를 붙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규칙 변화가 있고 어, 불규칙 변화가 있어요. 그러면 규칙 변화는 어떻게 해서 복수를 만들고 또 불규칙은 또 어떻게 하는지 한번 차근차근 살펴봅시다. 자, 일 번 단수 명사라고 있는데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S 맞아요. S를 붙이면 어, 두 개 이상이 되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단수 명사의 어, 복수 형태다. 그러면 이 단수 명사들을 어떻게 복수로 만드느냐? car 자동차 한 대, 자동차 두 대부터는 cars S 붙이면 되고요. 집도 house 해서 houses가 되면 되고 day도 하루인데 어, 하루 이상이 되면 days가 되고요. 컴퓨터 집에 있죠. computers 하면은 컴퓨터가 여러 대가 됩니다. 이거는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영어는 발음이 좀 문제잖아요. 발음이 ch, 치로 끝나다든지 sh, sh, 그 다음에 ss, s, 그 다음에 x는 윽스 이렇게 하면 스, 어쨌든 시옷 소리가 나는데 여기에 시옷 소리가 똑같이 나는 s를 붙이게 되면 스스스, 스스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발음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뭘 붙이냐 하면 여기에서는 이에스를 붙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발음이 유사한 것들은요. 여기에는 그냥 s를 붙이면 됐었는데 자, 그러면 watch, 그러면 watches, 그럼 발음이 이상하죠? watches, 그래서 이에스를 붙이는 거고요. 이에스가 왜 붙는지 이제 아셨죠? brush도 brushes가 아니라 brushes가 되고, 그 다음에 glass도 glasses가 되고, box도 boxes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es 발음은 iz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watches가 아니라 watches가 되는 거죠. Watches, brushes, glasses, boxes.
자, 세 번째, 네 번째로는 Y로 끝나는 단어들의 이제 복수 형태예요. 자음 Y로 끝나는 게 있고요. 모음 Y로 끝나는 게 있는데 이게 두 개가 달라요. 어, 자음 Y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Story, 여기에서 그냥 S를 붙여버리고 싶은데 그러면은 안 돼요. 자음 Y, 그러니까 자음인 R, 그다음에 여기도 T가 자음이고 family의 L도 자음이고 puppy의 P도 자음 다음에 Y가 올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첫 번째가 Y를 I로 바꿔줍니다. 그 이유가 뭐냐고요? 그냥 그게 규칙이에요. 그러면 story에 Y를 I로 바꾸고 그 다음에 뭘 붙이냐면 이에스를 붙여준다. 그래서 stories가 되겠죠. 다시 쓸게요. Story를 바꾸면 Y를 I로 바꿔준 다음에 이에스를 붙여준다. stories가 되는 겁니다. 자, 파티도 Y를 뭐로 바꾸고? I로 바꾸고, 자음 Y니까요. I로 바꾸고 뭘 붙인다? 이에스를 붙여준다. 그 다음에 family도 자음 Y, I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여서 families가 되고요. puppy, 강아지라는 뜻이에요. Y를 I로 바꿔주고 es, puppies, 강아지들이 되는 겁니다. 자, 자음은 오케이, Y를 I로 바꿔주고 이에스를 붙인다. 그럼 모음은 어떻게 되는데, 모음 Y, ray, 광선이죠. Guy, 남자죠. 모음이 옵니다. U. Monkey도 E, Y 해서 E가 모음이죠. Valley의 E, Y, 그죠? 모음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I로 바꿔주지 않아요. 모음일 때는 그냥 놔둡니다. 여기에다가 뭘 붙이냐면 그냥 S만 붙여주면 돼요. Ray, 광선. 근데 광선들이 되면 rays가 되고요. Guy도 이거를 굳이 바꾸지 않아요. 모음 Y이기 때문에 그냥 S 붙여서 guys, 남자들, 또 친구들, 녀석들이라는 뜻이 되고요. Monkey도 S를 붙여서 monkeys, 그 다음에 valley도 valleys 해야지 요거를 또 이렇게 자음인 줄 알고 이렇게 바꾸시면 큰 탈납니다. 그냥 모음 Y는 그냥 S를 붙여준다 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음 Y와 모음 Y는 이렇게 차이점이 있다. 아까 자음 Y와 모음 Y가 바뀌는 것이 다르다고 했어요. 근데 자음 O와 모음 O도 다릅니다. 한번 볼까요? 자, 자음 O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다가 이에스를 붙여주는 게 규칙이에요. Hero, 영웅이죠. 그러면 영웅들 하면 heroes가 되고요. Potato, 감자인데 감자들이 되면 potatoes에서 이에스가 붙고요. 그다음에 tomato, 영국식으로는 tomato라고 하는데 토마토도 이에스를 붙여서 tomatoes 하고, 그다음에 echo도 echoes라고 합니다. 그런데 영어는 어원이 굉장히 달라요. 그리스어도 있고 라틴어도 있고 독일어에서 온 단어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외래어들, 그러니까 영어 자체에 있었던 말이 아니라 외래어들이나 아니면 단축, 된 단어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s를 붙여주는 게 규칙입니다. 아, 선생님 왜 이렇게 예외가 많아요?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문법에도 예외는 굉장히 많아요. 그냥 외우셔야 돼요. 자, 솔로는 solos. 솔로가 외국어인지 어떻게 하나요? 자주 접하다 보면 압니다. 자, halo라고 하는데 hello랑은 달라요. halo는 여기 위에 있는 요렇게 있는 뭐라 그러죠? 후광이라고 합니다. halo는 그냥 외래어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s를 붙이고요. 자, photo는 photograph의 줄임말입니다. 단축된 단어죠. 그러니까 s를 바로 붙입니다. photos. 그리고 킬로그램도 여러분 모르셨겠지만 이것도 외래어예요. 그래서 킬로도 바로 s를 붙이는 것이 규칙입니다. 그래서 자음 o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es를 붙이는 게 아니라 외래어나 단축된 단어는 조금 규칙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음 O는요, 어떻게 할까요? 자음에는 es를 붙였으니까 여기엔 뭐 붙일까요? 그냥 바로 s를 붙여주면 되겠죠. 그러면 radio인데 radios가 되고요. video인데 videos가 됩니다. 그래서 모음 O는 s를 붙인다. 자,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나요? 자, 일곱 번째로 F랑 에프이로 끝나는 거. 그러니까 발음 때문에 또 외래어에서 온 단어 때문에 약간의 규칙이 조금 다를 수 있는데 한번 제대로 공부를 해놓으시면 헷갈릴 일은 없으실 겁니다. 또 우리가 뭐 말을 할 때 heroes 할 때 뭐 이에스를 붙인다고 해서 발음이 달라지는 거는 아니니까요. 그런데 알고 계셔야겠죠. 자, F, 에프이로 끝나는 명사는 어떻게 할까요? wolf, 늑대라는 말인데 여기에 바로 s를 붙여버리면 참 좋겠지만 wolves를 굉장히 힘들어해요, 발음을. 물론 잘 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wolves는 사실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F나 leaf, life, wife, wifes, fs, fs 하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조금 발음을 완화해서 vs라고 하면 좀 더 편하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F나 에프이로 끝나는 건요, F를 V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여줍니다. V로 바꾸고 또는 브이로 바꾸고 S를 붙여주는 거. 그래서 wolves가 아니라 wolves가 되고요. leaf도 V로 바꾸고 es, leaves, ip사귀가 되고요. life, 인생이 참 아름답다 할 때 my life is beautiful 하는데 삶이 여러 번일 때 에프이를 V로 바꾸고, 그러니까 F만 V로 바꿔주면 되겠죠. lives가 됩니다. 그다음에 wife, 뭐 우리는 일부 일처, 일부 일처제라서 이제 문제가 없지만 이제 다른 어떤 나라들은 어, 일부 다처제가 있죠. 그러면 wifes가 아니라 wives가 되겠죠. 여러 명의 아내들.
그래서 이렇게 바뀌는 것이 규칙입니다. 아하, 또 외래어가 문제네요. 이 외래종이 자꾸 들어오면은 변질이 생기고 생태계가 파괴가 되듯이 이제 복수의 그 성, 형태도 파괴가 됩니다. 또 발음 때문에 또 어떤 다른 어, 예외인 단어들은 그냥 F를 그대로 내버려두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셰프는 chefs라고 하지 않고 셰프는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 셰프가 가장 유명한 나라는 어딘지 모르겠지만 보통 이탈리아일 거예요. 셰프는 chefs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roof, 지붕도 사실은 외래어입니다. 그래서 roofs지 roofs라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 못 들어보셨을걸요? roofs는. 그리고 grief, 슬픔이란 뜻인데 grief도 griefs라고 하지 grieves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 cliffs는 벌써 s를 붙여서 나왔네요. 그래서 cliff는 절벽인데 cliffs라고 하면 이제 절벽들이 되겠죠. 그래서 어, 외래어와 발음의 문제들에 따라서는 어, 그냥 간혹 가다가 V로 바꾸지 않고 그냥 바로 s를 붙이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자나 기호 등의 복수형. 그러니까 사가 세 개가 나왔는데 우리가 사사사라고 하면 좀 무서운 숫자죠. 자, 사사사, 사 세 개라고 할 때 영어로는 뭐라 그럴까요? 세 개에 사겠죠? 그러니까 three, 그 다음에 four 하고 바로 s를 붙여줍니다. 문자 기호는 바로 s를 붙여주는데 apostrophe를 찍어줘요. 자, i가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러면 어, four eyes라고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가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에요. 그러면 브이아이피스라고 쓰는 겁니다. 브이아이피는 Very Important Person의 줄임말입니다. 문법의 걸림돌이지만 가장 또 신이 나고 신비로운 건 뭐다? 불규칙이에요. 자, 불규칙은 그냥 우리가 호락호락하게 s나 이에스를 붙여주지 않고요. 어떻게 변하나 하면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어, 모든 단어들은 불규칙 중에 불규칙입니다. 여러분이 자꾸 man, 남자, 이제 man이 사람을 지칭하기도 합니다. 꼭 어떤 남성의 대표는 아니고요. 이제 man, 그리고 man이 두 명이면 뭐라 그래요? 그럼 자꾸 s를 붙이는 습관이 있어서 mens라고 하는데 그러면 큰일 납니다. mens가 아니고요. men 같은 경우에는 이 모음이 바뀌어요. 뭐로 바뀌냐면 e로 바뀝니다. 그래서 요렇게 써요. 위에 거랑 밑에 거랑 읽는 방법이 조금 다른데요. 크게 티는 안 나지만요. 자, 남자 또는 사람이 한 명일 때는 man 해서 입을 크게 벌리시고요. 여기 남자가 두 명 이상 여러 명일 때는 입을 좁게 해서 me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man, man. 그래서 man일 때는 한 명, men일 때는 두 명 이상이 되겠죠.
자, 그러면 woman도 이제 man이 안 그런 걸 보시고 이제 woman도 womens를 하시는 일은 없겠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규칙은 쉬워요. man만 바꿔주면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 woman의 A를 E로 바꿔줘요. 근데 이거는 좀 읽는 게 좀 tricky해요. 까다로워요. 자, 단수인 woman은 우리가 알고 있는 원더우먼 할 때 그 woman이 맞습니다. 그런데 복수형이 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women이라 그래요. We 그리고 이게 men이 돼요. 그래서 women이 여자 두 명 이상 복수형이 women이라고 읽습니다. 자, mouse, mouses 하지 마세요. 지금 불규칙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mouse는 쥐가 한 마리일 때예요. 그러면 두 마리 이상일 때는 뭐라고 하냐면 mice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농담 삼아서 쥐고기를 한 번 먹으면은 mouse인데 두 번 이상 먹으면 맛있어. 그래서 mice 이렇게 맛있어 이렇게 농담을 하기도 하는데 mice입니다. 그다음에 foot, 발이죠. 어, 발이 여러 개면 foots도 아니고 footies도 아니고 뭐라고 바뀔까요? 모음이 바뀐다고 했어요. 이거는 좀 많이 바뀐 형태긴 하지만요. 어떻게 되냐면 feet라고 합니다. foot가 발이고요. 어, feet는 발 두 개예요. 그래서 미국인들이 쓰는 거리의 단위로 어, 몇 피트 상공에 할 때 그 feet가 남자의 평균 발 사이즈인 feet로 사용을 하는 어, 그 단위이기도 합니다. foot의 복수는 feet. 그러면 모음이 변하는 불규칙 변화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자, 조금 더 단위를, 어, 난이도를 높여서 보면 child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명사 강의에서 이미 보신 분들은 어, 알고 계실 거예요. child는 childs가 아닙니다. 어린이들 하면 뭘 붙이냐면 어미의 말 끝에, 단어 끝에 en이나 ren을 붙인대요. 그래서 ren을 붙여봅시다. childen 하면 좀 발음도 이상하잖아요. 없는 단어이기도 하지만요. children이라고 해야 어린이들이 돼요. 어, 선생님 kid라고 하면 안 돼요? 물론 됩니다. kid는 복수형이 kids예요. 그런데 뭔 차이냐? 아, 그냥 어린아이들, 애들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차이밖에 안 됩니다. 자, ox는 황소라는 뜻인데 황소는 oxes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oxes 하지도 않아요. 어떻게 하냐면 황소가 여러 마리면 좀 ox예요. 그래서 oxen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brother, 어, brother이 왜 여기 갑자기 등장을 하나요? 물론 brother의 복수는 brothers가 맞아요. 그런데 이제 옛날에 뭐 종교단체나 이럴 때, 음, 또 뭐 형제님 이런 표현 아시죠? 그런 거 쓸 때는 brother를 좀 다른 식으로 썼어요.
brethren이라고 합니다. 불규칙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단수 형태랑 복수 형태가 그냥 단수도 이렇게 쓰고 복수도 이렇게 쓰는 똑같은 단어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자, 우리가 보는 많이 보셨죠? She, 그 다음에 여러분이 또 여기에 쓰여 있지는 않지만 deer, 사슴도 한 마리일 때 deer이고요. 여러 마리일 때도 deer이에요. sheep도 양 한 마리 sheep, 어, 두 마리 이상 백 마리, 천 마리일 때도 sheep을 쓴답니다. 그 다음에 어, species라고 나와 있는데 어, 종들, 그죠? 어, 뭐 우리가 뭐 인종, 그다음에 뭐 포유류 할 때 그 종을 나누잖아요. 종도 species 단수 종, 그다음에 종들 할 때도 species. Fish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salmon 연어, 그다음에 Chinese, 중국인도 Chineses라고 쓰지 않고요. Japanese도 단복수가 같습니다. Portuguese, 포르투갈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세 묶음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아요. Swiss도 Swisses 뭐 이렇게 하지 않아요. 일단 S로 끝나고 그러면 어, 좀 단복수가 같을 확률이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hundred도 어, 원 hundred, two hundred, three hundred지 three hundreds는 아닙니다. 그다음에 thousand, million 그리고 dozen 열두 개도 단복수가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외래어인데요. 외래어가 이제 라틴어에서 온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울 수 있지만 잘 따라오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 만화에서도 larva 많이 보셨죠? Larva. 자, larva가 애벌레, 유충이란 뜻인데 복수형은 어떻게 하냐면요. E 하나만 더 붙여요. 그래서 발음이 달라져요. 한 마리일 때는 larva인데 여러 마리일 때는 larvae라고 해주시면 돼요. larvae. 그 다음에 매트릭스 여러분 기억하시죠? 총을 피했던 그 행렬이라는 뜻의 매트릭스, 또 모체라는 뜻도 있는데요. 매트릭스는 복수형이 어떻게 되냐면 아예 달라집니다. 이렇게 쓰고요. 어, matrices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crisis, 위기는요. 어떻게 복수형으로 만드냐면 이렇게 쓰고요. 이거는 crisis, 이거는 crisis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phenomenon이라고 해서 현상이라는 뜻인데요. 현상, phenomenon, on, um은 라틴어에서 단수를 얘기해요. 복수는 어떻게 하냐면 더 짧아져요. 되게 희한하죠? 어, 외래어는 짧아지는 게 이제 복수입니다. 어떻게 바뀌냐면 non을 a로 바꿔서 phenomena라고 해요. phenomena가 이제 현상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medium이라고 하면 매체라는 뜻인데요. 매체의 복수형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미디어입니다. 미디어가 복수 형태예요. 단수는 medium이에요. 뜻은 매체. 버섯 같은 거를 이제 fungus라고 하는데요. 두 개 이상 복수일 때는 fungus가 이렇게 바뀌면서 fungi가 아니라 fungi로 읽습니다. fungi. 그 다음에 bacterium이 단수예요. um, num이 복, 어, 단수라 그랬죠. 그럼 이거는 어떻게 바뀔까요? A로 이렇게 똑같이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박테리아 있죠? 박테리아가 복수 형태고요. bacterium이 단수입니다. 그러면 커리큘럼, 커리큘럼 좀 보여줘 라고 할 때 커리큘럼도 어, 단수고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바뀌냐면 curricula로 바뀌면 이게 복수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외래어가 좀 음, 다른 어, 복수 형태랑은 좀 많이 다른 모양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외울 게 많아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은 이제 여러분이 알고 계셨던 것도 있을 거고 또 이제 규칙을 좀 알아두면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See you later, alligator.